안녕하세요. 코스피 상승 마감입니다. 이번에 볼 코인은 폴카닷인데요. 폴카닷은 아시는 분들은 많이 아시겠지만 좀 덩치가 큰 코인들 중에 하나예요. 42조를 좀 넘고 있거든요. 거의 43조에 가까운데 지금 다른 코인들은 막 하락하고 추세가 무너지고 한 코인들도 많은 반면에 그 추세가 아직 살아있는 코인들이 몇 가지 있어요. 그 중에 하나가 이제 폴카닷인데 지금 추세가 무너지지 않고 있어서 지금 한번 어디서 잡으면 좋을지 알아보려고 하고 있습니다. 지금 들어가셔도 지금 되긴 하거든요, 자리가. 근데 이제 지금 들어가실 분들은 대응을 혼자서 하실 수 있는 분들이 들어가시면 좋을 것 같고, 지금 대응하실 분들은 한 4만, 지금 바로 잡는 것보다 46,000원보다 한 43,000원대? 43,500원, 44,000원 그쯤에 들어가시는 게 괜찮아 보이고, 그냥 난 좀 안전하게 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한 여기 4만원 정도에 잡으시면 되거든요. 근데 이거보다 더 내려갈 수도 있긴 한데 여기서 지지 받는 걸 보고 들어가시면 조금 좋을 것 같아요. 일단 추세는 아직 꺾이진 않아서 그것 때문에 이제 들어가는 거고, 보시면은 약간 여기가 약간 저항선이 지금 좀 강하거든요. 한 54,600원? 55,000원 정도? 근데 여기를 이제 뚫어 올리고 6만원 선을 뚫어 올리면은 다른 종목이랑 비슷하게 이것도 좀 많이 갈 것 같은 종목들 중 하나라. 근데 이거는 일단 시총이 무겁다 보니까 막 이게 뭐 50만원 간다, 막 100만원 간다 이런 건 아니고 한 10만원 정도까지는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근데 물론 여기서 뚫어 올릴 경우에고 못 뚫어 올리면은 못 갈 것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, 당분간은. 그래서 지금 폴카닷으로 매매하실 분들은 한 4만원이나 44,000원 정도 잡으신 다음에 대응하시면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왜냐면 여기 저항대가 두 개나 더 있어가지고, 아니면 이거 다 뚫어 올리고 나서 여기서 안착한 후에 해도 괜찮으니까 아마 하실 분들은 그때 하시거나 선택하셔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약간 좋아하는 자리가 개개인마다 다르니까 아래에서 잡는 게 좋으신 분들은 이쯤에서 잡으시고, 좀 올라갔다가 지지받고 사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 위쯤에서 잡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.